베드로후서 일 장 십일 절까지 사도 베드로가 권면을 합니다. 권면의 핵심은 믿음에다가 이런 것들 더해라. 그래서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이것이 권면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본문에 와서는 마음속에 새기고 간직할 것을 이 요청을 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항상 너희로 생각하게 하려 하노라. 그 다음에 십삼 절에도 일깨워 생각하게, 십오 절에도 이런 것을 생각나게. 지금 베드로 후서의 편지를 받고 있는 성도는 로마 국가 권력에 의한 압력, 그리고 유대교라는 종교단체의 핍박, 이 두 가지 압력 때문에 무척 힘들고 고달프게 살았습니다. 청중들은 굉장히 괴로워하고 낙담하고 있는데 이것이 단순히 외부적인 압력과 핍박 때문만이 아니라 내부에 꼭 기억할 것, 꼭 기억할 진리를 망각한 데서 오는 어려움이라. 이들이 내부에 꼭 처음에 들었던 복음 진리를 기억해야 되는데 이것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외부의 압력에 여러분들이 굴복이 된 것이다. 그러면서 그 꼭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고 간직할 것을 생각나게, 다시 생각하게. 기억과 관련해서 망각. 사람들은 중요한 사람을 잊습니다. 중요한 사람들의 죽음 절대로 잊지 않겠다고 약속한 것도 잊어버립니다. 친구도 잊어버리고 한순간도 잊지 않고 기억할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서 잊습니다. 망각이라는 것은 선물이면서 동시에 죄와 결합되면 상당히 나쁘게 작용됩니다. 사람이 죽었을 때 느꼈던 그 슬픔과 고통은 시간이 지나면서 잊어져야지, 그것이 항상 생생하게 기억되면 사람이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나쁜 추억과 마음의 상처들도 시간이 지나면 잊어야지, 점점점 망각해져야지, 그것이 생생하게 기억이 되면 현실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망각이란 그 면에서 선물입니다. 근데 망각이 죄와 결합되면 꼭 기억해야 될 진리는 잊어버리고 나쁜 것은 꼭 기억해냅니다. 서양 속담에 이런 말이 있지요. 원수는 바위에다 새기고 은혜는 모래에다 새긴다. 기억하지 말아야 될 것은 오래 기억하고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잊어버리고, 우리 추억과 기억 속에 사단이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지, 인간의 죄성이 우리 과거의 기억과 추억 속에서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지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입니다. 맹세나 서약도 쉽게 잊어버립니다. 개인적으로 흥분된 순간들도 내 인생의 최고의 기분, 그것이 종교적 체험이든지 인생에 살아오면서 느꼈던 기, 기쁜 일이든지 최고의 추억을 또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립니다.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국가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어, 지금 유월 달은 내일 모레가 현충일이지요.
그리고 육이오라는 기념일도 있습니다. 근데 육이오의 그 참혹한 전쟁의 고통을 자꾸 이어갑니다. 공산주의가 얼마나 잔인한지 이것도 늘 북한을 보면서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잊어버리고 나쁜 것은 오래 기억하고 이런 죄악의 근성이 우리 속에 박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 여기에도 사단의 속임수가 많이 작용을 합니다. 오늘 십이 절에 보면 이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진리에 섰으나, 여러분들 지금 내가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기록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익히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근데 내가 다시 여러분들에게 생각나게 하려고 이 편지를 씁니다. 알고 있는 것하고 기억하는 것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기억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 이런 위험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학생이 공부할 때 선생님이 설명하는데 다 알아요. 어, 저 옛날에 들었어. 알아. 필기를 안 해요. 근데 몇 달이 지나죠. 시험을 봅니다. 문제가 나왔는데 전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알고 있었는데 들을 때는 알았는데 시험 문제가 나오니까 몰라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십여 년 이상 다닌 분들은 새로운 내용이 없습니다. 옛날에 들었던 것이 다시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를 들을 때는 나 알아. 옛날에 들었어. 뻔한 내용이요. 십자가 다 알고 있어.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막상 실제 생활에 딱 부딪히면 전혀 안 나옵니다. 모르는 거예요. 들을 때는 아는데 기억이 없는 거예요. 기억에. 근데 사람들은 알고 있으니까 기억에 머물러 있다고 생각해요. 또 하나 착각은 알고 있는 것을 실천하고 있다고 착각해요. 알고 있지만 다 실천한 것으로 착각하도록 죄가 우리를 유인을 합니다. 이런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아야 됩니다. 아는 것과 기억하는 것과 실천하는 것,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에 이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니라. 알고는 있지만 실천하는 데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유익이 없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는 것은 기억에 남아야 되고 기억이 실천으로 연결이 돼야 됩니다. 어떤 교훈과 진리가, 원리가 내 속에서 생생하게 활성화되도록 일깨워주고 실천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예를 들면 교회에 다닌 분들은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을 항상 알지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다 알지요. 근데 진짜로 위기를 만나면 주님이 내 곁에 있습니까? 정말로 나하고 함께 하십니까? 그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기도하면 응답된다는 것도 알아요. 근데 기도를 안 해요. 어려움이 만날 때 기도가 안 나와요. 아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들을 때는 다 아는 것으로 알고 교만하고 실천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이게 사단이 우리를 속이는 부분이에요. 우리는 악의 방해를 받고 있다. 이걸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 가지 성경적 진리를 늘 생생하게 마음속에 떠오르도록 유지시켜야 됩니다. 그래야 악한 세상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기억에 관한 세 번째 내용, 기억은 깨우치고 자극이 돼야 됩니다. 십이 절에 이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섰으나 내가 항상 너희로 생각하게 하려 하노라. 너희가 알고 진리에 섰다. 어떤 원리가 항상 우리 마음속에 생생하게 남아 있어야 되는데 아는데 마음속에 남아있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억은 예배와 설교, 진리가 계속 예배와 설교를 통해서 진리 내용이 상기가 돼야 됩니다. 다시 떠올라야 됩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오늘날도 타당합니다. 모든 시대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은 답을 줍니다. 교회의 주된 사역은 그리스도의 복음 중심 사상을 끊임없이 반복해서 사람들이 떠오르도록, 생각나도록 자극을 주는 역할이 교회의 주된 사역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의 복음에 가치를 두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관심은 정치, 경제, 사회 여건, 한국 한반도의 전쟁 도발 가능성 또는 대답도 없는 내용에 관심을 기울이고 에너지를 많이 쏟아붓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일은 사람들이 잊기 쉬운 것, 가장 중요한 진리를 자꾸 떠오르도록 상기시켜주는 이게 교회의 중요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기시켜야 될 내용, 반드시 기억해야 될 내용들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 몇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건 자기 존엄성의 문제입니다. 오늘날 인간의 위대함과 영광스러움에 대해서 성경은 또렷하게 언급하는데 오늘날 사람들은 천박하고 저속한 인생관들이 난무합니다. 특별히 냉소주의. 냉소주의란 것은 인간이 정한 사회의 풍토, 전통, 법률, 관습 이것들을 싹 무시하는 그런 풍토를 말해요. 성경은 인간의 위대하고 훌륭하고 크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인간은 하나님의 소중한 형상을 따라서 만들어졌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인간은 하등 동물에서 진화된 그런 종류의 동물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대부분 인간을 진화론에 근거를 두고 인간의 존재 가치를 생각을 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특별한 창조물입니다. 인간을 동물로 표현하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이 용어들 조심해야 됩니다.
두 발 달린 짐승이 짐승 중에 제일 악랄하다. 사람으로 그렇게 표현 안 됩니다. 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이다. 이것도 잘못된 표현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인간은 하등 동물이 오랜 세월을 거쳐서 진화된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 형상을 따라서 하나의 복사본으로 만들었습니다. 인간의 인격의 존엄성이 있고 가치의 존엄성이 있습니다. 우상 종교는 인간에 대한 절망과 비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인간의 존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소중한 굉장히 존엄스러운 존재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육체는 한계를 가지고 있지만 영혼은 영원히 사는 굉장히 소중한 존재입니다. 인간의 육체를 볼 때는 팔십 년, 구십 년 사는 허무한 존재같이 보이지만 내부의 영혼은 하나님과의 접촉이 이루어지면 영원히 사는 영생을 누리는 굉장히 존귀한 존재로 만들어졌습니다. 늘 기억해야 될 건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소중한 존재다. 이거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내 몸과 영혼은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소중한 존재다. 절대적 존엄적 가치가 있다. 이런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 늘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삶의 본질을 알아야 됩니다. 삶의 본질. 오늘 본문에서 사람의 본질, 삶의 본질을 어떻게 소개하지요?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육체가 장막에 있다고 표현한 것은 인간은 나그네다, 떠난다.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그리고 끝에 뒷부분에 보면 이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 안다. 베드로 사도는 자기 죽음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 것을 알아요. 로마 네로 황제의 핍박 때 베드로도 사도 바울도 순교를 당했습니다. 이런 죽음이 오고 있는 것을 알고 있어요. 내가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다. 살아있는 동안 여러분들에게 복음 진리를 늘 떠오르도록, 생각나도록 내가 이 글을 쓰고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전한다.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인생의 본질이 나옵니다. 인생은 나그네라는 것입니다. 잠깐 있다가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육신은 잠시 거주할 집, 집, 장막, 텐트다. 그리고 영원한 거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육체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사는 이 땅은 영원한 거주지가 아니다. 사람들은 자신과 자신의 육체를 동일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육체가 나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육체 안에 내 인격이 있고 영혼이 있습니다. 그게 진정한 나예요. 내 육체가 내 모습 전부가 아닙니다. 육체 외에 영혼과 인격 우리 속에 있습니다. 세상에서 생명은 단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육체의 목숨이 전부인 줄 알아요. 육체 이면에 영적 생명이 있고 인격이라는 것도 속에 있습니다. 인생은 하나의 순례이고 인간은 순례자에 불과합니다. 이 세상을 여행하는 여행자, 하룻밤 지나가는 여행자처럼 잠깐 이 땅에 머물렀다가 천국으로 이사하고 또 지옥으로 떠나가는 이런 유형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본질. 그리고 여기서 벗어난다, 벗어난다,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육체 속에 사는 우리 영혼은 육체를 입고 땅에서 팔십 년, 구십 년 살다가 죽으면 육체와 영혼이 분리가 됩니다. 육체는 죽어도 흙으로 돌아가고 몸속에 영혼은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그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죄 용서를 받은 사람은 천국으로, 땅에 사는 동안 예수님을 안 믿고 죄 용서를 받지 못한 사람은 지옥으로, 이렇게 영원한 존재로 인간이 창조가 됐습니다. 이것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삶의 본질, 이 땅의 삶이 영원하지 않다. 우리 인간의 육체는 한계가 있고 죽음이 있다. 죽은 다음에 다음 세상이 있다. 삶의 본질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러면 여기 살아있는 동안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 이것을 상기하라는 것입니다. 이 지구상에서 나는 무엇을 하고 살아야 되는가? 나는 왜 이곳에 살고 있는가? 우리가 함께 살다가 떠난 그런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됐는가? 내 옆에 살던 사람이 죽었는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됐는가? 무관심하십니까? 그냥 안 보이니까 없어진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사람이 죽으면 소멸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제사는 또 왜 지냅니까? 성경에서는 사람은 육체와 영혼이 만들어졌어요. 죽으면 몸속에 영혼이 빠져나가면 죽음이에요. 육체는 땅으로 흙으로, 영혼은 하나님께로. 그리고 살았던 삶을 평가를 받아요. 이게 성경의 인생관이에요. 그런데 여기 사는 동안 삶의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 인간을 창조할 때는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하고 우리 인간의 삶의 목적을 부여하셨어요. 인생이란 그냥 우연한 것이 아닙니다. 태어났다가 죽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태어났다가 죽는 순간, 순간까지 모든 행동이 하나님 앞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가면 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단지 이곳에 머물기 위해서 그럭저럭 이 땅에 던져진 존재가 아닙니다. 그냥 목숨 붙어 있으니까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런 허망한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할 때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시려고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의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 세상은 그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 만드신 계획의 일부로 우리가 이 나그네 세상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지상에서 행하는 일과 인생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육체로 팔십 년, 구십 년 땅에 살지만 삶의 목적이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여기 머물러야 하는지. 인간은 지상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도록 그렇게 설계되고 내놨습니다. 몇 년을 살다가 떠날지 모르지만 이 땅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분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서 그를 목적으로 인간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고 인간 하나님의 형상이면 오늘날 세상에 왜 이렇게 비극적인 일들이 많은가? 전쟁과 질병과 아픔과 슬픔과 고통스러운 일들이 왜 그렇게 많은가?
그 성경적인 대답은 인간이 최초로 인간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졌기 때문에 인간의 모든 고통이 오게 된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인간을 만들 때는 이렇게 고통스럽게 살도록 만들지 않았습니다. 근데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났습니다. 하나님 품을 떠난 그 이후로부터 인간의 모든 유형의 생사고락의 역경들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여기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 믿는 진리에 섰으나 내가 항상 너희로 생각하게 하려 하노라. 이것을 알고, 이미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듣는 청중들은 인간이 창조했는데 인간이 죄 때문에 이런 비극이 왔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 근데 내가 너희로 항상 생각하게 하려 하노라. 이 인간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 일생을 살아야 되는지 이런 점들이 죄 때문에 이러한 걸 생각을 하라고. 내가 개의 어떤 특정한 죄를 지어서 이렇다 이런 뜻이 아니라 우리 조상된 인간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깨어져서 인간의 이런 비극적인 일이 일어났다. 이것을 늘 기억하고 상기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싫어한 것 중에 하나가 죄를 상기하는 것입니다. 이건 절대로 인정하지도 않고 생각하기도 싫어합니다. 인간이 죄인이다. 이것을 불신자들은 굉장히 듣기 싫어합니다. 인간의 속, 내부에 있는 죄의 근성이 어떻게 속에서 요동치고 있는지 이것들을 사람들이 잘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굉장히 고상한 인격을 가진 사람으로 생각하다가 어느 날 자기 속에 죄가 요동치는 모습을 보면 이것들을 생각하지 않다가 충격을 받습니다. 내 속에 이런 죄들이 파고들어와 있는가, 이런 것들을 그때서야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이미 이것을 알고 진리에 섰다고 생각하지만 너희가 너희를 생각나게 하는데 어떤 것, 그 생각나게 하는 요소는 어떤 것이냐면 오늘날 사람들에게 비참한 이유가 뭔지, 이건 인간의 타락 때문에 하나님 관계가 정상적으로 성립되지 않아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뒤틀어졌기 때문에 이런 인생의 어려움들이 왔다. 이것들을 기억해야 된다. 이것들을 자꾸 떠올리고 생각해야 된다. 그리고 그 죄가 예수 믿고 용서를 받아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 내부에도 이 죄가라는 것이 항상 틈만 나면 밖으로 튀어나오는 이런 죄라는 것을 항상 상기해야 된다. 이걸 잊지 말아야 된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자기 죄를 상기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할 수 있으면 낙천적으로 생각하려고, 좋은 쪽으로 생각하려고 그럽니다. 고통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합니다. 밝은 모습으로 자기 모습을 미화하려고 합니다. 밝고 아름다운 모습을 사람들에게 비춰주려고 합니다. 그러나 속의 본질은 바뀌지 않습니다. 속에 들어있는 죄의 근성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진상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 모든 사실을 그대로 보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죄인이다. 인간은 무너졌다. 인간의 죄성이 속에 있다. 이걸 늘 그대로 있는 그대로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잘못된 관계에서 발생했다. 이것이 모든 비극의 원인이다. 이것을 늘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이 아무리 예수님이 빠진 희망을 말한다 해도, 하나님 없는 희망과 소망을 말한다 해도 이건 전부 다 가짜 희망입니다. 가짜 행복들입니다. 진정한 확신도 없고 모든 것이 꼬여있다는 것을 알게 될 뿐입니다. 복음은 이런 것을 늘 지적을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태도, 개인과 세계에 대해서 슬픔과 고통과 최후의 멸망을 초래한다는 것을 끊임없이 복음은 지적합니다. 인간과 세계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을 받는다. 이것이 하나님의 늘 복음이 지적하는 내용입니다. 세상 사람은 이런 것을 확실하게 증명합니다. 아무리 과학과 의학이 발달해도 인간의 고통은 계속 가중되고 있습니다. 학문이 아무리 발달해도 살기 좋은 세상이 올 것 같아도 그러지 않습니다. 모든 치료학이 개발된다고 해도 인간의 질병은 희귀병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질병의 속도를 인간의 의학이 따라잡지 못합니다. 죽음을 학문과 과학으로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인간은 죄 아래서 신음하고 있는 존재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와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여기서 탈피할 길이 없다. 이걸 늘 기억하고 상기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세월이 이 허무하게 인생이 지나가는데 육체를 입고 팔십 년, 구십 년 살다가 떠나가는데 삶의 목표가 무엇인가? 여기서 사는 동안 삶의 목표가 무엇인가? 이걸 기억한 것입니다. 인간의 몸은 언젠가 떠납니다. 여기 보면 베드로 사도가 나의 떠난 후에라도, 내가 죽은 후에라도, 내가 죽은 후에라도 이 기록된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생각이 나도록 하겠다. 이 말씀을 기록을 합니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어요. 베드로 사도가 죽음을 나의 떠난다, 떠난다고 표현했습니다. 죽음이란 무엇인가? 떠나는 것입니다. 죽음은 육체에서 영혼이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고달픈 육체를 벗어나는 것입니다. 죽음은 일종의 탈출입니다. 나의 탈출이 이루어질 때까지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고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기록해서 전달합니다. 여기 나의 탈출, 떠난다, 탈출 후에라도 출애굽입니다. 출애굽. 애굽의 속박과 포로 상태에서 새로운 땅, 가나안 땅을 향해서 출발하는 것. 이게 출애굽이에요. 출애굽, 잔인한 독재자 바로의 압박, 속박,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는 것. 우리가 육체를 입고 있는 한 고통을 면제받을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 믿어도 고통이 있는가? 첫째는 마귀의 존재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사단의 공격과 영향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사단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기 때문에 고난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내부에 죄가 있습니다. 죄가. 예수를 믿어도 죄, 우리 내부에 죄가 있습니다. 죄와 교만과 위선과 탐욕들은 고난이 아니면 이게 안 없어집니다. 편안할 때는 이게 없는 것 같은데 고난이 아니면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정신적인 육체적인 고통이 하나님 백성들에게 가끔 찾아옵니다. 인간은 출생으로 시작하고 죽음으로 끝납니다. 이것이 인생의 다면 좋겠는데 죽음 다음에 다음 세상이 있다고. 다음 세상에. 이게 숙제예요. 출생으로 시작해서 죽음으로 끝나서 육체적으로 고는 고통이 죽음으로 해방이 된다면 죽음은 좋은 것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힘들면 자살을 하고 그래요. 죽으면 끝난 줄 알고 자살을 하고 그래요. 근데 여기서 죽은 다음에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다. 그러면 다행인데 죽은 다음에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고. 성경이 또렷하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출생에서 죽음까지 행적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가 있다고요. 그럼 이 평가에서 출생에서 죽음까지의 죄를 청산하고 하나님 나라에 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예수님을 믿어야죠. 예수 믿는 내 죄가 십자가로 옮겨지고 내 죄가 용서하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돼요. 그리고 그분의 뜻을 따라 살면 더 아름다운 천국을 맞이하게 돼요. 이것이 삶의 가장 중요한 목표예요. 영원한 천국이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사후세계에 끝없는 시간을 지옥에서 또는 천국에서 보낼 다음 생이 있다고요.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목표는 내가 이 땅에 한정된 시간, 팔십 년, 구십 년 내게 주어진 시간을 영원한 천국을 맞이하기 위해서 어떻게 관리해야 되느냐. 이게 중요한 인생의 숙제로 나온 거예요. 그냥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것이 다가 아니라 이 땅에 목숨이 붙어있는 동안 내가 어떻게 하늘나라, 내가 사후세계를 잘 준비하는 하나님의 아들, 딸답게 살 것이냐. 이게 큰 숙제예요. 성경은 우리가 기억하고 상기할 것이 있다고 또렷하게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기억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기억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최고로 중요한 내용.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늘 생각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대한 위대한 목적과 계획을 갖고 계시고 이 계획이 우리 인생 중에서 실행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성경의 예언 속에 중요한 가르침들이 많습니다. 이 땅에 죄가 남아있는 동안 고통이 끊어지지 않는다. 마침내 대변동 사건이 있을 것이다. 마귀와 죄와 죽음이 끝날 날이 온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다가 다시 오실 날이 있다. 재림할 그날 예수님께서 그동안 하나님의 백성들과 세상을 파괴했던 모든 사단의 세력들을 마침내 다 끝장내시고 다 한쪽에 몰아넣고 다 정리하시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온다는 것입니다. 최후의 날이 있다. 최후의 탈출이 다가오고 있다. 이것을 늘 기억하고 살라는 거예요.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루를 사는 동안 내 인생에 종착점이 있다. 그리고 내 육체를 벗어나서 하늘나라로 갈 날이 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마련하신 영광 또는 천국이 있다. 이것을 항상 기억하는 거예요. 항상. 우리 하나님 되신 예수님이 왜 세상에 오셨는지, 왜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셨는지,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고 다시 오실 그 주님의 사역을 항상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거 잊지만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을 정리하면 베드로 시대 때 성도들의 모습이나 요즘 성도들의 모습, 괴로워하고 낙담하는 이유는 외부적인 환경 때문이 아니에요. 중요한 복음 진리, 처음 들었던 복음 진리를 자꾸 망각한다는 거예요. 마음속에 생생하게 떠오르도록 붙들지 않고 수면 안에 가라앉고 눈에 보이는 현실에 취해 살면 이런 낙담과 괴로운 일이 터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생히 상기해라. 사람들은 중요한 사람, 사건, 맹세들을 늘 잊어먹는 성향이 있습니다. 망각. 복음 진리는 중요한 진리를 자꾸 깨우쳐주고 자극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우리의 예배와 설교는 복음 진리를 끊임없이 현실 세계로 다시 의식이 가라앉는 것을 의식 세계로 끌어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내용, 첫 번째, 삶의, 삶의 존엄성. 내 삶은 굉장히 귀하다. 하루하루 사는 것이 굉장히 소중하고 아름답고 귀하다. 인간은 위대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 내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삶의 본질과 목적, 육체를 가지고 따는, 사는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 이 땅에 육체를 가지고 사는 시간은 짧다. 그리고 허망하다. 그 다음에 또 기억해야 될 것은 최후의 날이 있다. 온 우주가 끝날 날이 있다. 인생 전체가 창조 때부터 예수님 재림 때까지 살았던 모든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도 평가를 받고 심판을 받을 그날이 있다. 이걸 늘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의 형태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옳은 것인지 잘못된 것인지 이것을 늘 상기하라는 것입니다. 이걸 잊어먹고 살면 일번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 사건을 끊임없이 반복해서 묵상을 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하나님 보좌를 버리고 이곳에 오셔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의 처참한 고통을 받으시고 내 죄를 청산하신 그분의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을 내게 주기 위해서 부활하신 것, 지금도 여러분과 저를 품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주님 모습, 우리의 현주소는 지상에 있는 삶이고 또 하나는 천국에, 예수님 품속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예수님 품속에 안겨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지금 예수님 품속에 안겨 있다. 하늘나라, 하늘나라에. 그리고 요한계시록 사 장에 보면 하나님 보좌가 있고 그 주변에 뭐가 있죠? 이십사 장로들의 보좌가 쫙 있어요. 이십사 장로들. 그 이십사 장로가 누구를 말해요? 구약의 열두 지파, 신약의 열두 제자, 구약 교회와 신약 교회. 아니, 하나님의 성도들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있어요. 그리고 땅을 다스려요. 마귀와 죄의 세력을 다스리는 이런 자리에 있어요. 이게 하나님 백성의 신분이에요. 우리의 현재 현주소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지금 주님과 함께 있고 이십사 장로들 있는 그곳에 앉아서 사단과 죄의 세력을 다스리는 영적 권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요. 이게 성도 현주소예요. 이 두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따라하겠습니다. 하늘에 앉아서 세상을 사는 사람. 이걸 기억해야 돼요. 불신자들처럼 목적 없이 그냥 먹고 마시고 즐기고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실컷 먹고 마시고 즐기자. 이런 저속한 인생관에 함몰되면 안 돼요. 하늘에 앉아서 세상을 사는 사람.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이걸 늘 기억해야 돼요. 이것을 마음속에 생생하게 느끼도록 관리를 하십시오. 그래야 로마 권력의 핍박과 유대교의 핍박이 와서 죽음에 이를지라도 선교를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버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시대는 그런 핍박과 압력보다는 유혹이 많아요. 유혹. 유혹에 많이 넘어진 시대예요. 이 진리들이 생생하게 우리의 마음속에 활성화되어 있으면 그런 유혹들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매일매일 승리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